안녕하세요 친구들, 선생님은 까비 까비 까불이 까비 선생님이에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까비 선생님을 만났네요. 자, 오늘 선생님이 어, 옷을 새롭게 바꿨어요. 네, 멋있죠? 자, 오늘 준비한 놀이는 바로 십 초 게임이에요. 까비 선생님과 함께하는 십 초 게임. 우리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많이 많이 따라해주면 좋겠고요. 집에서도 엄마랑 같이 또 나 혼자서도 열심히 따라해줬으면 좋겠어요. 십 초 게임은 십 초 동안 한 가지 동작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동작, 세 번째 동작, 네 번째 동작. 요거는 한번 직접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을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동작은 달리기예요. 자, 달리기. 그렇죠. 이렇게 가볍게 집에서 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일 단계 두 번째 동작은 팔 벌려 뛰기예요. 팔을 벌리면서 이렇게 옆으로 뛰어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다리를 벌리고 발목 잡기, 이렇게 발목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주먹을 쥐고, 네, 이번 배에다가 좀 힘을 줘야 돼요. 배에다 힘을 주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무릎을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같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 음악
큐! 자, 몸을 좀 털어주고요. 몸을 좀 풀어주세요. 자, 몸을 뛰어서주고. 자, 온몸을 흔들어주세요. 온몸. 온몸 한 번 더 흔들어주고. 자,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팔 벌려뛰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세 번째 발목 잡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네 번째. 자, 주먹 쥐고 무릎 들어 올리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박수! 이렇게 십 초 게임을 한번 해봤고요. 이번에는 이 동작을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한 번 하고 또 한 번 하고 또 한 번 하고 세 번을 한번 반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처럼 숫자를 세면서 따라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친구들 준비됐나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한 번 더 뮤직 큐! 자, 세 번 반복입니다. 자, 손 털어주고 다리 털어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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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팔도 돌려주고 준비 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팔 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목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한 번 끝났어요. 한 번 더 갑니다. 준비 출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발목 잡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친구들 지쳤어요? 선생님은 안 지쳤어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마지막 일곱, 여덟, 아홉, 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지쳤어요? 안 지쳤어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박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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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선생님이랑 까비 선생님이랑 십 초 게임을 한번 해봤고요. 어, 어떻게 힘들었나요? 아, 괜찮았어요? 아, 좋아요. 아직 지치지 않은 친구들은 한 번 더 돌려서 다시 처음부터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열심히 오늘도 운동해주신 우리 친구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멋지게 인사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다 같이 공수! 자, 체육선생님 인사하면 고맙습니다. 체육선생님 인사 그럼 다음에 만나요.
고맙습니다.
안녕! 으아, 으아, 아.